비나 눈길에서도 미끄러짐 걱정 없는 사륜구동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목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벤츠 E클래스 더블유 이일삼 E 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이고요. 이천십팔 년 일월식입니다. 키로수는 십만 천 킬로미터이고요. 가솔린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외관 바디 에이지엠 커스텀 완료 차량입니다. 오늘의 차량 상세 옵션 출발해 보겠습니다. 전동식 스마트 트렁크, 넉넉한 트렁크 스페이스, LED 사이드리피터, Full LED 헤드램프, 신형 세로 그릴 커스텀, AGM 신품 휠 커스텀, 이십사 년식 신품급 타이어 장착, LED 도어 스커프, 브레이크 패드 교환, 앞/뒤 디스크 교환, 신품 미션 오일 교환, 앞/뒤 데우오일 교환, 신품 엔진 오일 교환, 헤드업 디스플레이, 벤츠 전용 블랙박스, 블루투스 연결 시스템, 차량 사용 설명서, 차량 구동 변환 시스템, 십이 점 삼 인치 대화면 내비게이션, 터치식 스마트 도어락, 썬루프 추가 옵션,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 전후 좌우 어라운드뷰, 실내 변환형 엠비언트 무드등, 스탑엔고 엔진 정지 시스템, 스마트키 두 개 보유, 대화면 와이드 내비게이션, UV 차단 프리미엄 틴팅, full cluster 엘시디 계기판, 병적 관리 비흡연 실내 컨디션, 후석 삼 단 열선 시트, 차선 이탈 후측방 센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부메스터 프리미엄 사운드, 운전석 전동 메모리 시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고속도로에서 평균 시속 구십에서 백삼십 킬로미터로 운행해본 결과 핸드쏠림, 떨림이 전혀 없었고 저속, 고속, 방지턱, 급제동 등 시운전해본 결과 잡소리가 일체 없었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특별가로 이천칠백구십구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